일찍 갈까 했는데 한 두 시쯤으로 맞춰서 가야겠네요. 건강검진. 커피 한 잔 시켰고, 여가 보니까 뷰명당인데 무인 카페라 이천 원밖에 안 해. 아메리카노. 그러니까 앞에다가 적어놓은 게 금일 일출 문제로 저 뭐냐 몇 시부터 주차하지 말라고 그래 적어놨더라고요. 내가 생각해도 이 동네에 이만한 view 갖추고 있는 카페가 없거든요. 솔직히 일월 일일에만 한 사천 원으로 갔다가 가격 확 올려도 팔릴 텐데 기계로 돼 있으니까 정찰제로 돼가지고 아무 문제가 없죠. 그래도 짐은 요렇게 가져왔습니다. 잡지는 가져왔는데 읽을라나? 모르겠네. 아, 얘 보니까 생각이 나는 게 뭐, 뭐더라? <laughs> 그 시민케인 생각나네요. 시민케인에서 저 영화는 안 봤는데 되게 유명한 영화거든요. 엄청 유명해요 진짜. 그 영화 매니아들이 반드시 필수로 봐야 되는 고전 영화 중에 하나가 시민케인인데 얘가 되게 중요한 소재로 나와. 뭐라고 돼 있더라? 죽은 사람이 거의 유언조로 쓴 데스 메시지? 이런 거에 썰매 이름이 나와 있거든요. 동심의 상징 뭐 이런 거라고 내가 알고 있는데 내용상으로 뉴욕이든 워싱턴이든 어디든 잘 나가는 도시에서 잘 나가는 사무직? 중산층이라고 해야 되나? 중산층 정도가 아니라 하여튼 엘리트로 살아가는 사람이 뭔가 이유에서 삶에 대한 회의감을 느껴서 자살했던가? 그러면서 적어둔 메시지가 이 썰매에 대한 이름을 적어놓은 건데 이거 진짜 스포일러입니다. <laughs> 어, 알고 있는 상태에서 나는 아직 안 봤는데 보고 싶어. 그래도 그 영화. 그래서 아마도 다 부질없더라. 어릴 때 썰매 타고 놀았던 그 동심, 크리스마스 트리 밑에 있는 그런 선물 하나 보는 그런 행복이야말로 가장 인생에서 중요한 기쁨 중 하나였던 것 같은데 내가 이렇게 어른이 되어 살아보니까 그 모든 걸 다 상실하게 되었다. 이게 이 영화의 주제였다고 기억을 해요.
그래서 내가 어제 저녁부터 오늘까지 생각한 것도 사람은 동심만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세상이다 하는 거 현실적인 측면에서 알고 있거든요. 이를테면 여기 건어물집 하나만 해도 생각을 해봅시다. 이제 누군가에게는 진짜 별거 아닌 길거리 노점상일지 몰라도 저, 하, 저 자리 하나 먹고 기어 들어가는 것만 해도요. 전에 여기서 뻥튀기 할매랑 번데기 파는 아저씨랑 반대인가? 하여튼 둘이 되게 싸우더라 하는 것처럼 자리 싸움으로 다투면서 살 수밖에 없거든요, 사람이. 아까 전에 무안공항 이야기 나온 것처럼 모두에게 다 이권이 걸려있고, 초등학교 때 사소한 자리 싸움, 금 넘어오는 거 싫다고 야 여기서부터 넘어오지 말라고 줄 꺼놓는 것처럼 요즘엔 세상이 그렇지가 않죠. 정확하게 나눠져 있어도 넘어오는 새끼들이 있어요. 보면은 진짜 지하철 타보면 바로 인지하잖아요. 팔걸이가 없으니까. 외향인은 편안하게 쩍벌하고 팔꿈치 넘어가고 불편하게 하는데 어 <laughs> 들렸을라나 모르겠네. <laughs> 내 거 아닙니다. 내 소리 아니에요. <laughs> 그런데 그건 사소한 문제인데 이런 자리 싸움도 어떤 면에서는 돈 많은 사람들한테 대해서는 굉장히 사소한 문제인데 평생을 먹고 사는 먹거리 문제에 걸리게 되면은 사람들이 마음 편안하게 그렇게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. 까딱 잘못하면 내 인생 또 남은 평생이 완전히 거의 뭐 사회적인 시선으로도 소득이 낮으니까 노예에 가까운 취급을 받는 계급으로 찍어 눌리는 그런 입장이 되는 거는 둘째고, 저거 되잖아. 아, 커피도 먹지 말라고 했나? 아, 모르겠다. 막 어떻게 하면 되겠지. 하... 아, 몰라. 이런 이야기 하기 싫어요. <laughs> 싫어. 아, 저 담배 피지 말라고 적혀있네? 아이콘이 확실하다. 주사장에서 피워야겠네. 어? 안 피고 싶다. 아까 저 짝에서 한번 피웠는데 별로 안 땡겨. 문무대왕 안 보이죠? 저 드론으로 찍어놓은 거 유튜브에 나오거든요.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.
그렇지만은 죄다 인터넷 영상에 뭐 저 뭐냐 콜로세움도 이탈리아 콜로세움도 나올 거고 해 뜨는 것도 영상 보면 나올 거고 사실. <laughs> 그렇죠? 뭐하러 하나하나 찾아가서 봐야 되나 이런 생각 할 수 있긴 한데 이것도 있잖아요. 내가 설령 혼자 다닌다고 해도 가서 직접 봤던 경험들이 되게 내 인생에 남아있는 하나의 기억이 되는 것처럼 그때의 추웠던 감각부터 이런저런 마음들, 어느 나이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여기를 왔었냐 이런 거. 이를테면은 준석이 맞나? 방송부에 데리고 여기 같이 왔더니 물수제비 했던 그런 기억들은 나한테 머리에 크게 남아있거든요. 요 뭐 물수제비, 물수제비 기억밖에 안 나. 파도에다가 돌 던지는 거. 나는 잘 못하지만 애들 되게 좋아했었으니까. 이젠 갈매기가 내 머릿속에 좀 기억에 남겠죠? 내가 좀 날아본 체험이 있다고 한다면은 갈매기 보면서 패러글라이딩 하는 기억도 여기에 결합될 거고. 근데 지금은 비행기 사고가 워낙에 큰 사고니까 갈매기 날개 보면 비행기가 생각나고 거기서 죽었을 억울한 사람들이랑 승무원들이랑 유가족들 마음이 생각이 나겠죠. 아마 그분들 가족들은 십 년을 넘도록 계속 새만 봐도 머리가 지끈지끈거릴 거예요. 내 머리가 지금 지끈거리네. 왜냐면은 십 년이 넘도록 계속 트라우마에 시달린다는 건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니까 남이 그래 십 년 넘게 고생할까 생각하면은 내 머리에서 바로 내가 견뎌온 세월들이 찍어 누르는 그게 있어. 어떻게 이런 게 보이겠습니까? 근데 봐요. 그냥 학생 시절 내내 수능 전날까지도 멱살 잡혔다 했잖아요. 그거 다시 말하자면요, 내가 아무것도 한 거 없어요. 원규가 기분이 나빠가지고 지 공부 제대로 안 돼 있으니까 내가 되게 밝게 시험 이제 나가겠구나 하고 표정 좋은 거 보니까 뒷자리에 있다가 뭐 뒷자리에 있다가 어떻게 내 표정을 봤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머리를 밀더라고. 이래 이렇게 스트레스 해소거리가 필요한 거지. 여러분이 제 영상 보면서 자기보다 열등하다 느끼는 부분, 되게 어리다 느끼는 부분, 찌질하다 느끼는 부분, 일본어 되게 좋아하는 그런 부분들, 오이사시부리 하면서 그런 조롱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처럼 내 안에 열, 있는 열등감을 어디엔가 해소를 해야 돼. 폭력적인 방법으로, 남에게 상처 주는 방식으로. 내가 니보다 우월하니까 너한테 상처를 줘도 돼. 나는 안전하다. 이런 걸 느끼는 계급의식. 그런 게 있어요. 나라고 그런 거 안 체험해봤을까? 크리스마스 트리? 종교가 그런 마음들을 해방시켜주면 제일 좋겠지만 진짜 교회는 오래 다녀봤어요. 정말. 아무리 눈물 흘리면서 예수님께 기도하고 진짜 신실해진 마음으로 찬양을 하고 해도 결국에 내가 필요한 건 사람이더라. 자식이 있었으면 좋겠고 하나님이 나한테 줄 사랑을 내가 내 자식한테 무한정 아가페를 퍼부어주고 있다 상상을 하면은 내 마음이 치유되는 것 같으니까. 내가 더럽고 지은 죄가 많고 살아갈 가치가 없는 쓰레기 같은 인간이라고 느낀다고 해도 내가 내 자식한테 잘해주고 있으면은 내가 좋은 사람이 된 것 같으니까. 여러분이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저도 제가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살아가면서 앞으로도 죄는 짓고 살 거예요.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내가 옆집을 이기고 몰아내지 않으면은, 기싸움에서 이기지 않으면은 내가 밑바닥에 내려꽂히는 게 이 세상이니까. 하지만 그때마다 내가 좋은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는 잊지 맙시다. 후회하고 삽시다. 그래야지 자녀에게 따뜻한 사랑을 부어줄 때 조금이라도 내가 따뜻할 수가 있고, 자녀가 누군가에게 그런 식으로 핍박을 당할 때 조금이라도 세상을 욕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. 그리고 반대로 내가 내 죄들을 스스로 인지하고 내가 좋은 사람이 아니구나 이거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피해를 준 가해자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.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